5월 29일 날 <clears throat> 주역 1기 1차 강연회가 시작되고 무사히 아주 성황리에 그 연구원의 출발이 시작되었습니다. 참 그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참석 인원도 약 한 95% 이상 다 참석하셔서 성황리에 다 마쳤습니다. 그리고 제일 처음 하는 실시간 방송이라서 뭔가 좀 오류가 있더라도 영상을 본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2차 2기 모임을 다음 두 번째 토요일 날 다시 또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 달에 두 번씩 두 번째 토요일, 네 번째 토요일 오후 6시에는 광화문에 있는 강의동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예정입니다. 사실 그 강의할 수 있는 공간이 좁기 때문에 한 30명 남짓밖에 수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인원을 제한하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좀 섭섭해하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의하는 것을 영상으로 실시간은 하지 않더라도 영상으로 편집해서 매달 유튜브로 올릴 예정입니다. 원하시는 분은 많이 시청하시고 또 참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그런 가운데 제가 참 좋아하는 작가가 한 분 있었습니다. 구본영 선생의 제자인데 김걸리라고 책도 한 두 권 썼고, 구본영 선생의 밑에 있는 문하생들은 책을 다 많이 냈습니다. 그런데 유독스럽게 걸리양의 글을 읽으면서 나는 상당히 탄복했고 정말 천부적으로 글재주를 가지고 있는 좋은 인재라고 생각하고 있던 차에 이번에 내가 제안을 했고 내 강의를 열심히 캐치해서 마지막 12강까지를 잘 집산해 가지고 자그마한 책, 비싸지 않는 책을 하나 만들어서 우리가 한번 그렇게 시중에 내놓자고 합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걸리양도 그날 와서 뒤에서 컴퓨터에 내 강좌를 전부 다 기입하고 이랬죠. 근데 오늘 아침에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와서 선생님, 도저히 글을 쓰려고 하니까 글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 네. 내가 정말 그 소리를 듣는 순간 남들은 실망해야 되겠지만 난 상당히 기뻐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공자 선생님께서도 내가 40 이전에 주역을 열심히 읽어서 깨달았다면 내 인생의 삶이 달라졌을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불혹의 나이가 되기 이전에는 주역을 잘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근데 이제 젊은 처녀애를 글 잘 쓴다고 해가지고 내가 내 강의동에 넣어서 내 글을 쓰게 한 내도 참 잘못된 일이죠. 오직 나의 욕심 때문에 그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걸리양에게 그러면 글을 중지해라. 왜냐하면 본인의 감성이 받쳐주지 않는 글을 쓰는 것은 사실은 죽은 글이다. 그리고 자네가 글을 써야 한다는, 그 책을 만들어야 한다는 그런 압박감 때문에 강의를 들으니까 더욱더 강좌가 잘 안 들리는 것 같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글을 중지하도록 해라. 글 쓰는 것을. 그리고 열심히 내 강의를 듣고 그 주역에 대한 깨달음이 오고, 아, 내가 정말 훌륭한 학문을 접했구나 하면서 탄복을 하고 감탄을 할 때, 그때부터 글을 쓰도록 해라. 그래야만이 훌륭한 나의 길을, 자기의 글을 만들 것이라고 생각이 든다. 아, 선생님, 정말 정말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해요. 조금 더 미안할 게 없느니라. 그게 옳은 생각이다. 그렇게 해야만이 우리의 삶에 방해가 되지 않는 것이다. 그래야 정말 훌륭한 명작이 나오는 것이다. 이제부터 글 쓰는 것보다는 강좌를 듣고 열심히 내가 어떤 팩트를 해야 할 것인가를 생각해 보도록 해라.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걸리양이 내보고 한단 말이, 선생님 제가 열심히 공부해 보겠습니다. 아, 열심히 할 필요는 없느니라. 그냥 순수하게 공부해라. 우리 그 주역 연구원을 한 달에 2번밖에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래야만이 우리가 삶에 있어서 방해를 하지 않습니다. 역경에도 때를 기다리는 방법이 주식이라 해서 경제력을 완전히 이루어가면서 때를 기다리는 것이 제일 훌륭한 방법이라 했거든. 그래서 지금 주역 강좌를 배우는 것도 자기의 생업에 절대 방해하지 않는 그런 범주 내에서 공부를 해야 한다. 그리고 그 공부 속에 어떤 자기의 내리를 때리는 어떤 깨달음이 올 때 일각이라 해서 한 번 소식을 듣는 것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걸리양에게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면서 억지로 하지 마십시오. 내가 책을 하나 써서 베스트셀러가 되고, 예를 들어서 그 책을 인해서 내 콘텐츠를 높이고 나의 퀄리티를 높일 것이라고 그런 욕심이 들면 좋은 글이 안 나옵니다.
괴테는 사실은 파우스트 같은 그 좋은 명작을 쓰면서 자기 생전에 그걸 책으로 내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과연 인세료라든지 자기의 명예를 위해서 글을 썼겠습니까? 작가는 또는 예술가는, 즉 화가는 내가 그림을 그리고 글을 써서 돈을 벌어야 되겠다는 생각 속에서 붓을 들거나 또는 글을 쓰기 시작하면 그건 실패하는 법입니다. 여러분들도 인생을 살면서 내가 무엇인가 하려고 하는 것은 나의 감성이 충만해지고 내가 깨달음을 가졌을 때 그 일을 시작해야 하는 법입니다. 과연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가 마음을 비우고 나의 어떤 목적을 향해서 가고 있는지를 여러분 한 번씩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요번에 주역 일기가 무사히 마치게 되고 마치는 날까지 나도 열심히 하겠지만 제1차 강연이 성운에 힘입어서 잘 마무리된 것을 감사드리고 참여하지 못한 분에게도 영상으로서 제 강좌를 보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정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